아, 머리 아프네. 사실 이런 판은 거의 뭐 50% 매칭이니까 지는 판이라고 생각하고 <laughs> 이러면 안 되긴 하지만 뭐 어떡해. 나 혼자 바꿔서 될 문제는 사실 그냥 게임이 힘들 수밖에 없어. 그런 거는 승률이 굉장히 낮을 수밖에 없어요. 내가 위도우로 다 따지 않는 이상 이거는 좀 많이 힘든 게임인 것 같습니다. 현재 티어 다이아 4, 최고 티어 다이아 4, 약 1000시간, 경쟁에서 사용 가능한 영웅 뭐 이렇게 있습니다. 트레이서, 겐지, 파라, 에코, 소전, 맥크리, 위도우, 한조, 솜브라, 애쉬, 벤처. 티어가 올라갈수록 피지컬에 대한 부담이 심해지고 그러다 보니 점점 소극적으로 변해지는 것 같아 고민입니다. 말렸을 때 풀어나가는 능력이 부족한 것 같고 팀에 대한 의존도 심한 것 같고 벤처 메이가 나오면 트레가 말리는 것 같아서 대처법도 알고 싶습니다. 나도 그랬던 것 같아. 티어가 올라가면 갈수록 조금 벽을 느껴요. 에임에 대한 벽도 있었고 무엇보다 뇌지컬에 대한 벽도 있었고 그게 제일 컸던 것 같고 그러다 보니 소극적으로 변했고 나도 그랬고 말렸을 때는 내가 해줄 수 있는 거는 딱 하나 있을 것 같아요. 말렸을 때 하는 방식, 말렸을 때 내가 풀어나가는 방식은 뭐 하려고 하지 않아요. 저는 이게 하이큐일 때 이런 상황이 발생하거든요. 어줍잖게 뭐 하려고 했다가 오히려 좀 좋지 않은 결과를 많이 저는 겪었었어가지고 50% 반반 스탠스입니다. 반반 스탠스. 팀이 하는 대로 따라가, 이런 느낌으로 합니다. 그리고 벤처 메이가 나오면 트레가 말리는 것 같아서 대처법도 알고 싶습니다. 느낌이 다르죠? 벤처랑은 그러니까 기동력으로 때려잡아야 돼요. 잡는다는 느낌이 운영으로 팬다는 느낌도 있고 맞지 않으면서 나는 때리는 그런 피지컬적인 것도 필요해요. 이게 좀 기본이라고 생각합니다. 결국 기동력으로 승부를 봐야 된다. 1000시간 치고 다이아 4면 뭐 약간 재능이 있네요. 저희 정면 센 조합이에요. 라마트라 캐서디. 벌써 잘못됐죠? 빠른 만큼 넓은 공간을 확보해야 돼요. 점멸 타고 이렇게 가서 이렇게 확보하고 그 다음에 판단한 다음에 내가 어디로 갈지, 어느 벽을 쓰면 좋을지, 어느 벽을 끼고 어느 누구를 때릴지, 누구는 피해야 되고 이런 걸 판단을 해야 돼요. 조합 보고 판단해야 돼요. 일단은 빠르기 때문에. 일단 빠르다고 냅다 들어가서 때리다가 이렇게 역행 빼는 게 아니고 너무 가깝고 이러고 일단 가까운데 이쪽 리퍼 봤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자리야 때리는 모습, 옆각에 노출돼서 막기가 쉬워집니다. 때리기도 편해요. 바로 점멸 빠지는 거예요. 점멸 빠지면 적극적으로 할 수가 없어요. 이게
시간 딱 맞췄어.
캐서디보다 뒤에서 갈겨야 될 겁니다. 아마 못 나가죠. 위험하죠. 네, 위험하죠.
결국에 트레이서는 이 팀과 같이 행동하려고 하면 안 돼요. 옆에서 어그로 빼주고 딜 나한테 분산시켜주고 이렇게 해서 정면 위주로 세게 가는 게 좋은 거야. 아니, 그러니까 정면이 세게 갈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게 좋은 거예요. 어그로 플레이 해야 됩니다. 어그로 플레이. 나 같았으면 지금 처음에 이쪽으로 나가서 좀 확인하고 조합 확인하고 왼쪽으로 돌아서 딜라인 어그로 좀 끌어주면서 양쪽 다 보고 이런 식으로 했을 것 같아요. 준호나 한조 위주로 노려보고 여기를 밀던가 아예 여기가 빠지면 내가 벽 끼고 여기 때리면 되고 얘네가 아예 이쪽으로 가버리면. 방식은 진짜 무궁무진하게 많은데 그걸 이제 아는 것의 차이죠. 결국엔 아는 게 많아야 돼요. 아는 게 많아야 무궁무진하게 플레이를 할 수가 있습니다. 지금 일단 어그로 빼줘야겠죠. 지금 같은 경우에는 정면에 뒤 너무 들어가죠. 폼도 빠졌을 것 같은데 라마트라 폼도 빠졌고요. 지금 정면 딜을 내 쪽으로 분산시켜야 돼. 지금 이렇게 때릴 게 아니에요. 지금 리퍼를 좀 더 세게 때려줘야 돼. 물론 잡아주면 좋은데 만약 여기서 교환이 났잖아요? 그럼 그냥 한타 끝이에요. 더 세게 때려서 리퍼가 나를 보게, 자리야가 나를 보게, 최대한.
거점이 활성화되었습니다.
오히려 이게 나아요. 오히려 뒤에서 하는 게 나아. 지금 기회야. 위기는 기회예요. 지금 좋아. 지금 좋아. 점멸로 안 죽으면서 어그로만 계속 빼주면 돼요.
훨씬 낫네.
대신 이럴 때 점멸 계속 돌리고 해야겠죠. 스킬 쿨 돌리고. 지금 좋아요. 양각 잡은 거 좋아요. 한조 one shot만 조심합시다. 오케이, 나이스. 이러면 4대4잖아요. 이러면 4대4니까 그냥 거점 찍으면 돼요. 이게 맞아. 찍고 올라가고. 그동안 버티는 건 팀의 재량이지 내가 할 역할은 아니에요. 가지마. 안돼.
아주 좋아. 다시 가볼까? 이 거점은 내가 확보할게.
나 같았으면은 팀이 조금 살인다는 걸 예상을 하고, 팀이 박았잖아. 결국에는 살인다는 걸 예상을 하고 먹고 4대5 했을 것 같아요. 나 같으면. 이건 약간 팀의 문제야. 이런 말하기 그렇지만 결과적으로 게임이 길어졌어. 오케이.
넌 내 생명의 은인이야.
여기서 이제 우리 팀이 또 중요하지. 팀이 중요해. 트레이서는 사실 팀이 2층을 먹어야 되는데 이걸 먹을지 안 먹을지가 모르겠습니다. 돌아가서 먹어야 되는데 2층은 아니지만 그래도 여기를 먹었습니다. 이렇게 되면 탱커가 여기 라인을 쓰죠. 그러면 어떻게 해야겠죠? 여기는 버리고 우리 팀 여기로 라인 다 바꿔서 이렇게 써야겠죠. 우리 팀 라인을 이렇게. 상대팀은 이쪽을 쓰겠고요. 거점은 지금 트레가 해줄 거는 무조건 거점 포인트. 기동력 활용해서 거점 찍는 거 있으면 같이 거점 싸움 해주고, 빠졌다 그랬을 때는 여기 또 정면 봐주고, 이런 식으로 왔다 갔다. 바쁩니다. 바빠.
지금 여기서 거점 싸움 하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지금 리퍼랑. 여기서 조심해야 될 거는 위에 딜각 조심해야 됩니다. 우리 팀 위치 파악하면서. 좋아요. 안 들어가는 거 좋습니다. 좋아요. 좋습니다. 학생 잘하네. 정리까지 좋고요. 좋아요. 다이아 게임이라 시원시원하네요. <laughs> 오, 잘 뺐던데 이거? 이거 근데 너무 깊죠 이거? 뭐 무슨 깡인지 모르겠어요. 너무 깊죠? 팀이 약간 문제가 있긴 하네요 이거. 근데 결국 혼자 잘하면 돼요. 전판에도 말했지만 혼자 잘하면 올라갑니다. 판수 많이 박으면. 내가 진짜 그 티어가 아니라고 생각할 때는 내가 판수를 많이 박았는지부터 생각하면 돼요. 어그로 잘 끌고 있어요. 오, 잠깐만. 아,
너무 뜨거워? 그럼 내 앞에서
좋아요, 좋아요. 뭐 잘하고 있어요. 뒤에서 안 죽으면 장땡이지. 한 명 마크하고 있는 거잖아. 좋아, 좋아. 이렇게 캐치까지. 오, 반대로 돌리는 것까지. 좋아요, 좋아요. 지금 뭐 거의 혼자 다 했네요. 예. 라고 하면 안 됩니다. 팀도 잘해줬어요. 네. <laughs> 와, 좋습니다. 지금껏 정리해보면은, 지금껏 이번 판 정리해보면, 일단은 트레이서를 활용을 잘했어요. 리퍼에 비해서 너무 좋았다. 트레가 지금 여기서 리퍼랑 그 교전해주는 거 좋았고요. 안 들어가주는 게 너무 좋았어요. 안 들어가면서, 들어가지 않으면서 리퍼가 여기 박혀있을 때 내가 정면 봐주는 게 좋았음. 리퍼 딜로스, 트레 딜 곱하기 2배로 2배로 작용하는 거거든. 그 외에도 뭐 이렇게 뭐 뒤에서 어그로를 눈물나게 끌어준 것이랑 결국에 리퍼는 트레한테 안 되거든. 팀이 말리면 너무 같이 말린다. 트레 할 때 팀원의 영향을 너무 많이 받긴 하는데 팀원이 못하면 트레 빼는 게 맞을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어요. 본인 하기 나름이야. 딜적으로 조금 더 세게 쳐줄 수도 있고 부착을 할 수도 있고, 운영을 돌리려면은, 운영적으로 봐주려면은 팀을 믿어야 하긴 해요. 어느 정도 팀이 어느 정도 해줘야 하긴 함. 다음에 나온다고요? 다음 거 볼게요. 다음 거 보고 사양을 좀 말씀을 드려볼게요.
친구들, 세상을 구할 시간이야.
오, 죽었네.
다시 싸워볼까?
못 잡죠. 이거 못 잡아요. 아마 이걸 얘기하는 것 같아. 못 잡아요. 절대 못 잡아요. 수마님 계속 죽어요. 그렇다고 해서 지금 여기서 이렇게 시간 버리고 있을 게 아니죠. 절대 못 잡거든요. 못 올라가잖아. 여기서 영향력을 조금 행사를 했어야죠. 라마트라 정면 싸움 이렇게 벽 끼고 좀 도와주던가, 아니면 거점 어그로 플레이라도 해서 계속 한 명 끌어보내던가, 정면에 도움을 주던가, 아니면 말 그대로 픽을 바꿔서 해도 되고요. 지금 아무것도 안 하고 있는데 이게 팀원만의 문제인가는 좀 생각을 해야 됩니다. 이거는 이거부터 일단 생각해 보시고 다음 거 계속 볼게요. 이 다음에 문제가 계속 지속되는 거 아니야?
적이 거점을 점령한다.
일단은 필요한 게 있습니다. 필요한 거. 거점 플레이 조금 해줘야 될 것 같긴 해요. 팀원 상황 보고 4명이나 여기 위에 있으니까 한 명 일단 떨어뜨리는 거 목적으로 하고, 기록력 되니까 여기서 왔다 갔다 하면서 해도 되고, 물론 좀 리스크가 크긴 커요. 지금 애초에 트레가 조금 힘든 상황이기도 하고요. 메르시가 달려있으니까 메르시가 만약 떨어져서 그럼 때려 잡으면 좋은 거고, 확실히 조금 근데 계속 4대5 싸움이니까 힘들긴 합니다. 여기서는 뭐 딜각을 분산을 시켜줘야겠죠. 결국에는 쉽지 않은 거긴 해요 지금 이거. 이럴 때는 근데 결국엔 내가 조금 트레를 바꿨어야겠지. 이럴 땐 트레를 확실히 바꾸고 뭐 다른 뭐 겐지 같은 걸 하던가 뭐 메이 같은 거 해서 자리야 위주로 하던가 이러면 좋을 것 같긴 하네요. 네. 트레도 결국에는 만능은 아니에요. 이런 상황에서 뭐 해결할 수 있는 건 없어요. 캐서디로 해서 이렇게 벽 끼면서 점점 거리 좁혀간다거나 이런 건 괜찮겠죠? 정면 싸움에도 힘이 되고, 위도우가 여기 있으니까 그냥 때리면 되고, 만약에 정면 싸움을 이겼어. 그러면 여기서 벽 끼고 내려오는 거 기다리고 내려오면 쏘면 되잖아요. 그 와중에 위도우가 따를 수도 있는 거고. 방법은 많아요. 트레만 고집하고 있을 건 아니고요. 라마트라 또 죽었네. 결국에 라마트라 뚜벅이잖아요. 뚜벅이인데 여기를 견제를 할 수 있을까? 애초에 왼쪽으로 가야지. 왼쪽으로 가요. 왼쪽으로. 위도우 저기 있으니까 왼쪽으로 갑시다 하고 여기서 딜각 지고 게임을 해야지. 거점 싸움을 해야 돼요. 이거 지금 이 싸움을 할 게 아니야. 멀리 멀리 싸움을 할 게 아니야. 트레 그냥 왼쪽 가야 돼요. 왼쪽 가서 왼쪽 오셈 왼쪽 오셈 하고 같이 가야 돼. 손잡고. 오른쪽 가봤자 그냥 거리 멀어지는 것 뿐이에요. 방법은 두 개예요. 거점 싸움을 하거나 픽을 바꾸던가, 캐서디, 메이, 뭐 벤처 이런 거 해서 근접전 유도하세요. 위도우 딜각 지워야 됩니다. 생각하면서. 본대 왼쪽 go go라고 치셨어요. 그러면 사실 여기서 트레이서님이 할 수 있는 거는 다 했다고 봐야지. 그 다음에는 뭐 못하잖아. 결국에는 뭐 내가 해결을 해야지. <laughs> 내가 위도우 잡고 내가 다 잡고 해야지. 그런 게임이에요. 그런 매칭을 계속 해주니까 결국에 내가 해결을 해야 됩니다. 얘네들이 해결이 안 되면 결국에 얘네도 조합적으로 때려 박는 거잖아요. 결국에 위도우라는 해법이 있는데 위도우를 못한 거고, 내가 위도우 할게 내놔봐 하고 위도우 따주는 거 아닌 이상 거점 싸움 해야 돼요. 지금은 방법이 없진 않은데 조금 힘들다는 거는 좀 확실합니다. 지금 보면 위도우 말고 뭐 하고 있는 애들 있나요? 아무것도 없어. 솔저랑 아나랑 메르시는 뭐 하고 있는 게 없어요. 그냥 혼자서 하는 거야. 상대 위도우도. 그만큼의 영향력이 있어요, 지금 이 위도우한테는. 차라리 나 같았으면 여기서 이쪽으로 돌 거면 나는 자원 안 먹잖아. 자원 안 먹잖아요. 트레이서가. 자원 안 먹는 솔저 할 것 같아요. 물론 쉽지 않아요. 이게 솔저 있고 상대도 메르시 이런 거 다 있는데 쉽지 않아요. 근데 트레이서보단 괜찮죠. 안 붙어도 되니까. 방법은 여러 가지 있습니다. 한두로 돌아서 그냥 뚝배기 봐도 되는데 걔는 자원을 좀 먹으니까 뚜벅이니까 그런 것 좀 생각을 해야 되고.
다시 싸워볼까?
<laughs> 위도우 결국에 둠피가 나왔어요. 팀이 바꿨죠.
영웅이여.
이거는 지금 사운드를 판단을 잘못한 거예요. 사운드만 잘 들었어도 여기서 지금 해결할 수 있었는데 그것 좀 아쉽고요.
다시 가볼까?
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해.
이런 것도 위도우 의식했으면 나 같으면요, 왼쪽으로 안 갔을 것 같아요. 그냥 위도우 그냥 정리하는 거 맡기고 오른쪽으로 크게 돌아서요. 오른쪽 크게 나오는 거 한번 막아주고, 결국에 도는 거 자체는 체크는 해줘야 되거든요. 트레이서 역할 자체가. 이런 데 있다가 위도우 같은 거 뚜벅뚜벅 위도우가 맨 마지막에 죽었잖아요. 맨 마지막에 나온단 말이야. 그러면 나오는 거 봐가지고 점멸 같은 거 해서 마크 해주고, 안 되면 펄스라도 붙이고 이런 식으로 해줬을 것 같은데, 내가 위도우를 해결할 거라면. 오! 둠피가 죽었네.
이건 뭐 사실 논외예요. 여기서 트레이서가 여기서 솔저를 견제했다면 여기 나오는 것도 때릴 수 있고, 지금은 너무 깊게 들어간 게 문제인 것 같아요. 여기랑 여기 두 개를 선택할 수 있는 선택지가 있었는데 여기로 가버려서 선택지를 하나로 만든 게 조금 큰 것 같아요. 여기 상황도 보고 여기 상황도 보고 했었어야 되는데 너무 여기만 봤다. 뭐 정답은 없으니까 게임에. 결국 밖으로 갑니다. 뭐 하시려나? 겐지?
Personne ne chappe à mon regard.
어그로 플레이는 좋아. 뭐 적고요. 근데 위도우 있는 거 아마 체크 됐었어야 됐고요. 지금 여기서
거점이 활성화되었습니다.
잘 잡았고 해결 잘했고요. 이거 뭐 문제가 있나 겐지가? 애초에 여기서 싸우는 조합이 아니긴 해요. 저희가 상대도 여기서 싸우는 조합이 아니고, 상대 오리사는요 여기서 싸우는 영웅이고요. 상대팀 솔저랑 애쉬, 그 위도우는 여기서 싸우는 영웅이고요. 우리 팀 둠피는 여기서 싸우는 영웅이고요. 우리 팀 트레이서랑 겐지는 여기서 싸우는 영웅이에요. 지금 선택이 약간 잘못됐어. 둠피 오히려 여기서 히트를 넣어줬던가 뭐 애매하네요. 지금은 조합이 많이 갈려가지고 여기를 세게 밀고 이렇게 가는 것도 괜찮긴 한데 오리사여서 카운터를 맞아서 둠피 카운터를 뭐 쉽진 않았을 것 같아요. 이거는 여기 살짝 밀다가 여기를 붙어서 이렇게 보던가, 여기 어그로 좀 끌려있을 때 이런 거 아니면 답이 없네요. 결국에 둠피스트랑 다이브 느낌으로 가야 되거든요. 대치 안 하고. 그게 잘 안 된 게 아닐까 지금은. 상대는 캐서디입니다. 이제 바뀌었어요. 우리 팀 위도우예요. 잘 비볐다. 근데 이거 나는 오히려 이럴 때 또 트레이서를 꺼냈으면 어땠을까 하는데 겐지는 약간 애매하거든요. 내가 봤을 때 <laughs> 맥크리가 있어가지고 또. 그러니까 뭐 나쁘다는 게 아닌데 지금 둠피라서 상대방 야타도 있고 겐지로 뭔가 할 수 있을까? 솔저 같은 거, 와, 솔저도 에반데. 결국에 뭐 트레랑 둠피랑 다이브 하는 거밖에 생각이 안 나요, 저는. 한조로 대가 했다는 거 아닌 이상. 위도우랑 겐지랑 둠피 뭐 이렇게 따로 놀아야 되는 조합이야. 위도우는 위도우 따로, 겐지랑 둠피는 같이 놀고 다 따로 노는 그런 느낌인데 지금? 확실한 거는 이렇게 어그로를 좀 빼주는 거밖에 없을 것 같아요. 둠피한테 들어가는 딜을 좀 빼주는 거밖에 없을 것 같아요. 그런 역할을 잘하는 건 뭐 트레이서가 최고일 것 같긴 한데 둠피스트가 바꾸지 않는 이상 이기긴 힘들 거예요. 결국엔 내가 해줄 수 있는 거는 트레이서로 진짜 어그로 빼주는 거밖에 없음. 궁 쓰고 빨리 바꿔서. 아니면은 지금 같은 경우에 그냥 솔저한테 1인공 쓰고 인원수로 압박 들어가는 것도 괜찮은 방법이에요. 너무 막 다 잡으려고 하지 마시고요. 한 명 잡고 이렇게 거리 좁혀가면서 딜 압박 주는 거죠. 이게 나을 수도 있어요.
석양 진입. 목표를 포착.
일단은 팀이 못해서 진 거는 맞는데 거기서 본인의 그 입지도 어느 정도는 있다. 이게 입지라고 하나요? 과실이라고 하나요? 어느 정도 있어요. 보면은 지금 붕 뜨죠? 겐지랑 솔저랑 놀고 있을 이유가 없죠. 그냥 잡고 그냥 다른 거 하는 게 좋겠죠. 뒤에서 덮친다거나 이런 거. 아니면 뭐 위도우로 해결을 할 수도 있었겠고 솔저로 해결할 수도 있었겠고, 결국에는 결국에 둠피가 카운터를 맞아버렸기 때문에 이 딜을 좀 분산을 시켜줘야 돼요. 어그로 좀 옆쪽으로 뒤쪽으로 빼줘야 돼요. 트레만 한 게 없거든요. 사실 계속 트레 잘 하셨는데 그런 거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. 지금 이기려고 한다면, 지금 어떻게 해보려고 한다면. 이것저것 잘했거든요. 그렇게 뭐 결국에는 네, 힘들긴 할 것 같습니다. 팀의 한계? 근데 트레로 영향력을 좀 행사했다면 좀 다를 수도 있지 않았을까요? 뒤에서부터 정리하고. 근데 이건 너무 좀 허들이 높다. 내가 한 명을 잡는다는 걸 가정으로 하는 건데 위도를 한 것도 문제고, 오히려 처음처럼 이런 겐지 트레이서 둠피 조합이면 어땠을까 싶어요. 나는 그게 더 나았을 것 같아. 아예 받고 죽고 죽고 이렇게 교환 보는 게 나았을 것 같아요. 애매합니다. 이 상황 자체가 트레이서 같은 걸로 바꿔서 거점 플레이를 해서 몇 명을 끌어들인다 이러는 방법도 있는데 지금 너무 밀려 있어서 할 거면 그 전에 했으면 어땠을까 하는데 결국에 여기서 계속 못 나가잖아요.
오리사가 너무 단단해서 정면으로 갈 생각하면 안 돼요. 틀어야 돼, 틀어야 돼. 무조건 틀어야 돼요. 오리사는 정면 조합이라서 맵을 넓게 쓰면 넓게 쓸수록 좋아요. 솔저도 나쁘지 않아요. 솔저에 젠야타 넣고 그 부조화로 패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. 근데 내가 여기 들어갔다? 근데 나 같아도 이거 혼자 하기 힘들 것 같아. 물론 이제 어느 정도 어그로 빼주거나 이런 거는 괜찮을 수 있겠지만 제가 해도 이런 건 혼자 안 될 것 같아요. 어렵다. 네. 뭔가 해결이 안 돼서 찝찝한데? 어떻게 할 수 있는 방법은 많지만 일단은 여기서는 그냥 겐지가 솔저 1대1 이겼어야겠지. 아, 머리 아프네. 사실 이런 판은 거의 뭐 50% 매칭이니까 지는 판이라고 생각하고 <laughs> 이러면 안 되긴 하지만 뭐 어떡해. 둔피밖에 안 되면은 둔피 해야죠. 탱커 영향력이 생각보다 큽니다. 뭐가 있을까 진짜 이런 상황을 해결할 방법. 그나마 캐서디 아니면은 트레이서거든요. 근데 이게 정면을 잘 버텨줄지가 문제야. 내가 캐서디 했을 때 정면 무조건 둔피가 오리사한테 밀려요. 근데 그런 밀리는 와중에서 내가 변수를 내준다면 이 게임 해볼만 하긴 할 것 같아. 캐서디를 돌린다면. 근데 이제 문제는 붙는 게 문제죠. 붙는 게. 거리를 붙는 게 문제지. 오리사 여기 유지하고 뭐 솔저 이런 애들이 여기서 쏘기만 해도 못 붙어요. 나 혼자 바꿔서 될 문제는 사실 그냥 게임이 힘들 수밖에 없어. 그런 거는 승률이 굉장히 낮을 수밖에 없어요. 내가 위도우로 다 따지 않는 이상 이거는 좀 많이 힘든 게임인 것 같습니다. 애들이 바꿔주고 하지 않는 이상 결국에 카운터를 맞았기 때문에 그거 카운터를 상회하는 실력을 가졌거나 점점 이제 그게 있어요. 개인의 캐리력을 좀 낮추는 경향이 있어요. 지금 패치하면 갈수록. 그래서 좀 혼자서 캐리하기 힘든 게임인 거는 확실히 하고 좀 많이 말씀드린 것 같은데 <laughs> 좀 찝찝해서 죄송합니다. 네, 여기까지 볼게요. 나도 막 뭐가 떠오르진 않아. 이렇다 할 게 막 떠오르진 않아요. 머리가 아파요. 나도. 다이아 4가 무기력하게 느꼈으면 저도 무기력하게 느낍니다. 어떻게 해결해야 될까? 나는 나로서는 이거 해결을 못할 것 같아요. <laughs> 오케이, 몰라. 다음 거 볼게요.